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이 아침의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어느덧 10월 마지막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주님, 지난 23년도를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주님 앞에서 어떤 열매를 맺으며 살았는지 점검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원하시는 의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남아있는 이 2023년도도 주님 안에 굳뚝 서서 주님께서 뜻하신 바를 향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아버지 하나님, 이 때를 잘 분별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진리의 길, 생명의 길을 묵묵히 걸어내는 하나님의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 27장 8절에서 18절입니다. 그러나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을 섬기지 않으며 바빌로니아 왕의 멍에를 목에 매지 않는 민족이나 나라가 있으면 나는 그 민족을 전쟁과 기근과 염병으로 처벌해서라도 그들을 바빌로니아 왕의 손에 멸망당하게 하겠다. 나 주의 말이다. 그러므로 너희에게 있는 예언자들이나 점쟁이들이나 해몽가들이나 박수들이나 마술사들이 너희에게 바빌로니아 왕을 섬기지 않게 될 것이라고 말해도 너희는 듣지 말아라. 그들의 예언은 거짓이다. 너희가 그들의 말을 듣게 되면 너희는 고향 땅에서 멀리 쫓겨나게 될 것이다. 내가 너희를 내쫓아 멸망당하게 할 것이다. 그러나 바빌로니아 왕의 멍에를 목에 메고 그를 섬기는 민족에게는 내가 고향 땅에 남아 농사를 지으며 그대로 살 수 있게 하겠다. 나 주의 말이다. 나는 유다 왕 시드기야에게도 이와 똑같은 말을 전하였다. 여러분들은 바빌로니아 왕의 멍에를 메고 그와 그의 백성을 섬겨서 살아남도록 하십시오. 주님께서 바빌로니아 왕을 섬기지 않는 백성은 전쟁과 기근과 염병으로 죽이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어찌하여 임금님과 임금님의 백성은 그와 같이 죽이려고 하십니까? 그러므로 여러분께서 바빌로니아 왕을 섬기지 않게 될 것이라고 예언하는 자들의 말을 듣지 마십시오. 그들이 여러분에게 하는 예언은 거짓입니다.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그들을 보내지 않았는데 그들은 거짓으로 내 이름을 팔아 예언한다.
너희가 그 말을 들으면 내가 너희를 쫓아낼 것이며 너희는 그러한 예언자들과 함께 멸망하고 말 것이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는 제사장들과 이 모든 백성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나 주가 말한다. 너희는 주의 성전의 기구들이 이제 곧 바빌로니아에서 되돌아올 것이라고 하는 너희 예언자들의 말을 듣지 말아라. 그들이 너희에게 하는 예언은 거짓이다. 너희는 그들의 말을 듣지 말고 바빌로니아 왕을 섬겨서 살아남도록 하여라. 어찌하여 이 도성이 폐허가 되어야 하겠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예언자들이라고 한다면, 정말로 그들이 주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이라면 차라리 그들은 주의 성전과 유다 왕궁과 예루살렘에 아직 남아있는 기구들을 더 이상 바빌로니아에 빼앗기지 않게 해달라고 만군의 주에게 호소해야 옳을 것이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이제 시드기야 왕을 다른 주변 국가의 사신들이 찾아와서 바빌로니아에게 대항하자고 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한 그 경고의 말씀을 전해주는 본문입니다. 시드기야 왕에게 주변 국가의 사신들이 그 조약을 맺기 위해 찾아왔습니다. 왜 찾아왔을까요? 각 나라의 사신들은 이제 근동, 그 예루살렘 주변에 그 제국이 이제 패권을 가지고 그쪽 지역을 침략해 오니까 바빌로니아에게 대항하기 위해 함께 힘을 모으기 위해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그때 그 자리에 예레미야가 목에 목줄과 멍에를 메고 나타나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상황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과 예언자들을 통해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뜻을 그 자신의 민족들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래도 듣지 않으면 하나님은 이제 침묵하게 하시고 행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그들 가운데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13장에 보면 썩은 삼배 허리띠의 말씀으로 보여주셨고요. 그리고 18장에서는 토기장이와 진흙, 그리고 19장에는 깨진 옹기, 24장에는 무화과 광주리의 그 좋은 열매와 나쁜 열매, 그리고 27장에서는 그 멍에와 줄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여러 사신들이 모여있는 그 자리에 목에 줄과 멍에를 메고 나타났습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이 줄과 이 멍에는 왕뿐만 아니라 지금 당신들이 메고 이 바빌로니아를 이렇게 비참하게 끌려갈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빌로니아라는 심판의 도구를 통해서 그 예루살렘뿐만이 아니라 주변에 있는 나라들을 의로 심판하고 있는 계신 것입니다. 그렇기에 당신들은 거짓의 소리를 듣지 말고 항복하여 남아있는 생명을 지키라는 것이 이제 이때의 하나님의 뜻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자리에 모여있던 시드기야 왕과 여러 사신들은 대노했을 겁니다. 그리고 예레미야의 말을 거부하면서 죽이려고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들은 거짓 선지자를 찾았고 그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을 들으며 있습니다. 그래서 9절에서 10절은 하나님이 그 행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너희에게 있는 예언자들이나 점쟁이들이나 해몽가들이나 박수리나 마술사들이 너희에게 바빌로니아 왕을 섬기지 않게 될 것이라고 말해도 너희는 듣지 말아라. 그들의 예언은 거짓이다. 너희가 그들의 말을 듣게 되면 너희는 고향 땅에서 멀리 쫓겨나게 될 것이다. 내가 너희를 내쫓아 멸망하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전히 위기가 찾아오면요, 사람들은요, 두려움과 공포에 쌓입니다. 사람은 본성적으로 불확실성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확신한 것, 또 단언한, 누군가가 확신에 차서 단언하게 말한 것, 그리고 우리에게 무엇인가 우리의 마음과 눈을 휘어잡는 환상이나 형상들을 보여주는 것을 원합니다. 그래서 여전히 이 기독교 복음이 있는 상황 속에서도 이단과 사이비가 끊이지 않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사람들을 끊임없는 두려움 속으로 몰아놓고 불안하게 만듭니다. 당신이 이거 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구원에서 멀어진다. 당신이 나에게 하나님께 이런 헌금이나 헌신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당신을 칠 것이다. 이런 두려움과 공포의 심리를 통해서 사람들을 자기가 하는 말에 의존하게 하고 조종당하게 한 다음에 나에게 혹은 다른 것에 맹목적으로 복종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게 바로 이단과 사이비들이 사람들을 그 쇠뇌시키고 그 군림하는 방식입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끊임없이 말씀하셨습니다. 기회가 있을 때는 그들이 돌아오라고 말씀하셨고, 너희들이 지금 두려움 가운데 만들어 놓은 우상들을 버리고 다시 한번 너희가 사는 세상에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 평화와 사랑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언약으로 돌아오라고 말씀했습니다. 근데 그들이 들었습니까? 듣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괜찮다. 아, 우리 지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데 우리가 굳이 손해볼 필요 있냐? 우리에게 이런 힘과 권력이 있는데 빼앗고 더 누리고 풍요를 향해 살아야 된다고 그들은 갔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자 이제는 하나님이 인내의 시간이 끝나고 하나님의 의의 심판이 때가 돌아온 것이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의 뜻을 보려 하지 않고 이제는 그 때가 오니까 두려워서 형상화하고 힘을 의지하고 군사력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또다시 거부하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어떤 것도 형상화하지 말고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하신 데는 우리는 두려움과 그 불안으로 인해 무엇인가를 잡으려고 하는 그 마음을 내려놔야 진리가 드러나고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신 것이었습니다. 진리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오늘 내 마음을 사로잡는 것, 내가 절대화하고 있는 것을 점검해 보면서 혹시 그것이 우상이고 잘못된 것이 아닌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절대화하고 형상화했던 것을 하나님 앞에서 다시 내려놓을 때 역사 속에 일하시는 하나님이 보이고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는 겁니다. 그래야 우리가 거짓을 분별해내고 진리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예레미야가 지금 이런 예언을 선포하는 당시는 이미 기원전 597년 바빌로니아에 의해서 1차 침략을 받을 때입니다. 이미 예루살렘 외에는 주변에 있는 성이나 도성들은 이미 다 파괴됐어요. 이제 10년 후면 예루살렘 성전까지 완전히 초토화될 직전이었던 겁니다. 이미 예루살렘 성전에서 성전 기물들은 빼앗겼고 1차로 포로들은 바빌로니아로 끌려갔습니다. 지난 토요일 말씀이죠. 1차로 바빌로니아 포로로 끌려간 사람에 대해서 예루살렘 성 안에 남아있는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했습니까? 끌려간 사람들은 악인이고 우리는 의인이야. 우리는 살아남지 않았냐. 착각이었죠. 그들이 스스로를 합리화한 것이었죠. 이제 패색이 이미 짙어버렸습니다. 성경 기문들은 빼앗겼고 이미 지도자들이나 기술자들은 이미 포로로 잡혀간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미 정해졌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의의 심판의 때가 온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키시고 순금 같은 그 정화의 시간이 돼야 다시 돌아올 때가 있는 그날을 소망하며 기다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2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들도 바빌로니아 실려가서 내가 찾아올 때까지 그냥 그곳에 남아 있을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그러므로 그 후에 내가 그것들을 이곳으로 다시 옮겨올 것이다. 70년의 시간이었죠. 그때까지 그들은 살아남아서 하나님의 회복의 날을 기다려야 했던 겁니다. 하지만 시드기야 왕과 유다의 지도자들은 이 말을 따르지 않았고 결국 자신들의 힘과 주변의 사람들을 모아서 대항하면 이길 수 있다라는 그 거짓의 소리에 가서 결국 대항하다가 586년에 바빌로니아 느부갓네살의 2차 침략으로 완전히 성벽과 예루살렘 성전은 초토화돼 버리고 맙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겁니다. 아무리 성전에서 성전이 화려하게 서 있고 하나님께 화려한 제사를 드린다 할지라도 그들의 삶과 하나님의 언약이 바르게 회복되지 않는다면 결국 그런 것들은 파괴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청종하고 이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야만이 그들이 살아남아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를 맹목적으로 신뢰하게 만드는 것, 우리를 사로잡는 것이 무엇인지 살펴보면서 우리는 참과 거짓을 분별해 낼 수 있어야 합니다. 역사를 통해 교훈을 깨닫지 못하면 그 나라와 민족에는 미래가 없듯이 오늘 우리가 처한 이 현실 속에서 힘과 권력, 군사력으로 보면서 미래를 결정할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하나님이 이 열방을 어떻게 다스려 가시는지를 보고 오늘 이 땅에서 우리가 있는 이곳에서 하나님의 의를 바르게 깨닫고 이제 그 깨달은 바대로 진리를 향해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려움 속에 다시 한번 오늘의 현실을 직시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고 최선을 다해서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의 길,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 이러한 진리와 생명의 길을 걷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진리의 하나님, 역사와 선지자의 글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바르게 듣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시대에 우리에게 불어오는 불안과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욕망으로 만들어졌던 우상을 만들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어렵고 힘들다 할지라도 그럴 때일수록 근본으로 살피게 하여 주시고 말씀의 본질을 회복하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통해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잘 깨닫고 주님께서 이끄시는 그 새 역사, 진리와 공평과 정의, 평화와 사랑의 길을 마침내 걸어내는 하나님 앞에서 깨어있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